오, 내 솜인형야 반짝. 밝음의 티니핑 반짝핑 등장. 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캐치티니핑 콜라보 이벤트에서 반짝핑과 함께 달려볼 거예요. 영상을 보기 전 좋아요를 눌러줘 반짝. 하츄핑에 이어 반짝핑 쿠키도 얻었어요. 하츄핑과 반짝핑 너무 귀엽습니다. 티니핑 게임으로 가볼까요? 쿠키의 도전부터 출발해볼게요. 반짝핑 새로 생겼다. 역시 <laughs> 티니핑은 귀엽군요. 가보자. 반짝핑이 솜인형에서 초승달이 나가고 초승달 젤리를 만들어내나봐요. 따로 버튼은 없고 슬라이드만 있군요. 하츄핑보다 편합니다. 점프! 장애물은 조심해서 열심히 젤리를 모읍시다. 펫은 반짝구름이에요. 맵이 바뀌니까 쉽지 않군. 또다시 초승달을 쏘면서 나갑니다. 반짝별 젤리를 많이 모아갈 거야. 이 더블 점프. 저 별은 통과하면 아이고, 먹고 싶게 생겼잖아. 장애물이랑 젤리랑 구분이 안 됩니다. 엄청 예쁘지 않나요? 하츄핑과 다르게 꾸며졌어요. 아직 반짝핑 레벨이 높지 않기 때문에 멀리 갈 순 없겠지만 최선을 다해 가볼 겁니다. 근데 장애물 구분이 안 돼서 좀 부딪혔는데 그래도 멀리 가볼 거야. 모을 수 있을 만큼 젤리를 많이... 아이, 못 올라갔다. <laughs> 이럴 수가. 쿠키의 도전을 완료했어요. 캐치티니핑 페스타에 새로운 게임이 열렸군요. 뿌쭈핑! 스티커 게임 열렸나보다. 스티커가 되어라. 구름에서 튀어나온 펫을 터치해서 스티커로 만들어주나요? 그럼 도전해봅시다. 예쁜 스티커를 만들자, 뿌쭈. 아, 이렇게 구름에서 튀어나오는 별을 누르면 되는 거겠죠? 저 커다란 별은 예쁜 게 아닌가? <laughs> 예뻐서 누르고 싶다. <laughs> 장애물이니까 누르지 않고 이 별만 눌러줍니다. 다 별인가? 저거 안 돼. 스티커로 만들 것만 눌러서 콤보를 쌓아줍니다. 오, 좋아 좋아. 비버! 마구마구 예쁜 스티커를 모을 거야.
아직 낮은 레벨이라 어렵지 않습니다. 이 다른 모양 스티커도 나올까? 끝났다. S 플러스 스티커가 되어라. 새로운 게임이 오픈됐어요. 잡아라 훌라훌라. 별막대를 움직여서 훌라후프를 끼우나봐요. 쏙쏙 잡아보겠습니다. 훌라후프 많이 모아야겠죠? 아, 이건 제가 조정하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만 움직이는군요. 위치를 고정할 수 없어. 이게 어쩌지? 하트! 못 먹었다. 일단 훌라후프를 막대에 최대한 많이 끼워보겠습니다. 하트! 또 못 가져갔다. 버튼을 누를 때마다 위아래로 움직이는데 피버에는 막대가 3개가 되는군요. 엄청나잖아. 시간이 얼마 없어. 이럴 수가. 아쉽다. 이야기 미션으로 가보겠습니다. 용감한 쿠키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니까 츄. 손이 안 닿아 반짝. 이리 나오라니까 초롱. 미안. 하지만 못 나가겠는걸. 하지 못한다고 하면 못하지만 할 수 있다고 하면 해낼 수 있다. 용감한 쿠키. 잡아당기지마 딸기맛 쿠키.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참. 블랙홀을 넘으면서 반죽 성분이 바뀐 탓일 거야. 깜짝이야 츄. 넌 누구야 초롱? 난 마법사 맛 쿠키. 우리 성분을 교환한 걸지도 몰라. 마법사 맛 쿠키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난 이해할 것 같아 반짝. 모자를 뒤져서 여기 있다 짜잔! 성분 측정기야 반짝. 용기 농도가 0%에 가까워. 그럼 다른 쿠키들도 성격이 바뀌었겠네 츄. 하지만 무서운걸. 난 여기서 방법을 찾아볼게. 좋아. 몬주 박사님과 이야기할 수 있을 거야 츄. 들었지? 더는 못 기다려줘. 안 돼 딸기맛 쿠키 잡아당기지 마 제발. 오, 자동차 바퀴 좀 봐. 명랑한 쿠키 웅덩이에 빠질 거야. 휴, 용감한 쿠키가 제일 시끄러워 츄. 쿠키들은 저쪽 방향에 있어 반짝. 깡총핑 때처럼 네 간만 믿으라는 거야 초롱. 쿠키들이 있는 곳은 휘리리 이쪽이야 반짝. 믿고 따라가도 되는 걸까? 저래봬도 깡총핑이 있는 곳을 찾았다고 빛나.
아, 쿠키 살려! 탐험가마 쿠키다. 그게 아니라 쫓기고 있는 거잖아. 나뭇가지에 밧줄 던지기. 탐험가마 쿠키 왜 이렇게 귀엽지? 사진 찍어야겠어. 그럴 때가 아니라고. 어려진 것 같네. 그만둬라, 못된 너구리들아. 반죽은 엄청 탄탄해 보이는데 조그만 쿠키가 나타났었츄. 근육 막기도 꼬마가 됐잖아. 덤벨 들 힘도 없네. 달려! 우리가 구해줄게, 빛나. 우와, 별 머리핀이 날아갔어. 용감한 쿠키, 딸기맛 쿠키도 있잖아. 보시다시피 우린 아주 멀쩡해. 이쪽도 뭔가 바뀌었구나. 여기보단 하트로즈 베이커리가 안전했쥬. 맞아, 원래 세계로 돌아가는 방법을 찾는 거야, 빛나. 캐치 캐치 쿠키 성공이다, 반짝. 깡총핑인가봐. 깡총핑! 왜 불렀어, 깡총? 엥, 그럼 저기 있는 토끼귀는 누구야, 츄? 뭐야, 날 부른 거야? 당근맛 쿠키다. 내가 기른 당근맛 좀 볼래? 난 당근이 제일 싫어, 초롱. 어떻게 그런 말을. 싫어, 안 먹을 거야, 초롱. 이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우주들 중에 쿠키가 있을 수도 있지. 그리고 지금처럼 하모니 마을에 쿠키들이 나타날 수도 있겠구나. 정말 흥미로운 이론을 들려줘서 반갑단다. 혹시 이모션 왕국의 도서관에는? 찾아보마. 차원을 여는 주문은? 오, 여기 있단다. 쿠키들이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이번엔 캐치 티니핑 런에서 슈팅스타 티니핑들을 캐치하겠습니다. 반짝핑으로 출발할 거야. 이제 팩트 젤리도 나오겠죠? 조금만 더 가면 여긴 맵이 똑같다. 저기 뭔가 보입니다. 아래로 더블 점프. 여기 이번엔 어떤 걸 캐치할까요? 저는 나눔핑을 캐치하겠습니다. 좋았어. 더블 점프. 이게 캐치한 티니핑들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어요. 여기. 좋았어. 마구 달릴 때 신납니다. 초승달을 마구 쏴서 커다란 초승달 젤리를 만들어낼 거예요.
커졌다. 커져도 엄청 귀여운 반짝핑입니다. 이번에도 캐치! 어떤 게 나올까? 훌라후프를 가져가겠습니다. 아, 이만큼밖에 못 달린다고? 빨리 레벨업을 해야겠군요. 반짝핑의 달리기가 끝나고 하츄핑으로 갑시다. 하츄핑은 그래도 조금 높여놨으니까 멀리 갈 수 있겠지? 별! 점프! 자석 효과로 모두 빨아들이고 있어요. 더블 점프! 젤리가 아주 많군요. 반짝반짝 별젤리! 아, <laughs> 저 불꽃 못 먹었다. 러쉬 해야 했는데. 왕속 질주! 오, 좋았어. 보너스 타임! 우주별 비행기를 타고 젤리들을 몽땅 가져가겠습니다. 이 아래로 위로 블랙홀! 이제 거의 다 왔나요? 하츄핑은 에너지가 아주 많군요. 커져라! 팡팡! 별젤리를 만들어주세요. 여기 발판 밟으면 반짝 불이 들어온답니다. 더블 점프! 자석이다. 여기도, 아, 밑으로! 조심해서 블랙홀! 아, <laughs> 떨어질 뻔했어. 또다시 팡팡! 캐치하자. 능력을 보고 훌라핑을 데려가겠습니다. 아까 반짝핑이 훌라후프 아이템 모았으니까 훌라핑을 캐치했습니다. <laughs> 굴러온다. 그러면 장애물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아주 유용합니다. 우주선 타고 장애물을 피하고. 얼마 안 남았잖아. <laughs> 숙여서 가자! <laughs> 마지막까지 팡팡! 별젤리를 만들어낼 겁니다. 하츄핑의 달리기가 끝났어요. 드디어 티니핑 앨범을 모두 완성했습니다. 캐치 티니핑 런에서 슈팅스타 티니핑과 소품들을 캐치해 티니핑 앨범을 완성했어요. 도감을 완성했으니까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티니핑과 쿠키들의 이야기 미션이 궁금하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